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말이에요. 음, 주말 특집 시황 보내드리도록 합니다. 아, 우리 한 주 동안에 추천해드렸었던 종목, 시장 분위기 비해서는 엄청난 고수익 랠리의 종목이 여러분들께 또 공개 추천이 되었습니다. 어, 시장은 지금 암울한 듯 보이긴 합니다만은 어, 이 종목별로 본다라면은 폭등하고 있거나 크게 시세를 내고 있었던 종목이 굉장히 에, 많습니다. 그래서 뭐 단기 짧게 끊어가는 매매와 그렇지 않은 매매의 차이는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은 아, 이 전반적인 흐름을 본다라면은 실적과 성장 재료의 종목이 전반적인 시장 행보는 박스권에 갇혀 있거나 조정 구간이 확실한데도 불구하고 독자 강세 행보를 펼치고 있었던 종목이 굉장히 많죠. 제가 지금 몇 종목 띄워드린 것 다 우리 추천주들입니다. 폭발 랠리의 중심주자를 우리는 절대로 놓치지 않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주말 특집 추천주가 공개되고 있습니다. 코스닥 네 종목 각 테마의 대표 핵심만 뽑아놨습니다. 그리고 오래간만에 거래소, 즉 코스피 지수 쪽 거래소 시장 쪽에서도 개별주 한 종목, 바닥주 한 종목을 어, 공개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반드시 이 번 코너 특집, 아, 주말 특집 추천주 코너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도대체 우리 종합주가지수는 방향이 어디인가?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박스권입니다. 박스권. 세계증권시장 랠리의 기준으로만 본다라면은 우리나라는 완전히 무인도에서 어, 혼자 주식관리하고 혼자 경제활동하는 나라인 양 보입니다. 미국 뉴욕 증시 다우지수 같은 경우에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악재가 나와도 잠깐 쉬었다 올라가고 잠깐 쉬었다 올라가고를 반복을 합니다. 결국은 사상 최고치 갈아치고 있잖아요. 실질적인 재정위기 악재가 아직도 진행되고 있는 이 유럽, 유로존 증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조정을 얕게 얕게 받습니다만은 계속 폭발 랠리가 끝없이 진행이 되고 있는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본 증시는 어떻습니까? 일본 증시도 뭐 아베노믹스가 미래에 실패할 수도 있니 없니, 재정적자 폭이 커지고 있니 없니, 엔저 구도로만 가서는 어, 안 될 수도 있다 없다 이야기가 많이 나오면서 대폭락 구도가 진행된 바 있었습니다. 칠 퍼센트 이상. 결국은 돈 찍어가지고 경기 부양하는 것은 인플레이션이라는 복병을 만나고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국채금리가 폭등을 했고 부도지수까지도 크게 상승하는 좋지 않은 반대의 역효과로 역풍도 만나고 있는 거죠. 그래도 아베노믹스의 경기 활황 정책, 경기 활성화 정책의 실효성 기대감은 굉장히 높은 것이 사실입니다. 마치 우리나라 세력 개별주 폭등하듯이 일본 니케이 지수는 폭발을 거듭했다는 것이죠. 거의 뭐 육십, 칠십 퍼센트 가까운 단기 폭등이 진행된 이 국가 전체 지수는 참 보기 드문 경우입니다. 아무리 아베노믹스로 엄청난 경기 부양, 통화 완화 정책 구도에 힘입어서 유동성 장세가 진행돼도 그렇지 심한 폭등을 했었죠. 그에 따른 조정으로 보여집니다.
어찌됐건 세계 증시는 우리 증시만 빼고 다 날아가고 있는 겁니다. 왜 우리 증시만 박스권에 갇혀서 허우적거리는가? 크게 정밀 분석할 것도 없습니다. 척 크게 나옵니다. 굵직굵직한 내용으로. 첫째는 매물이 많습니다. 이천 위에 포진해 있는 매물이 일단 너무나 많습니다. 아무리 재료가 좋은 종목도, 아무리 성장 모멘텀을 안고 있는 종목도 고점 악성 매물이 상당히 무게감 있게 찍어 누를 경우에는 그 주식은 가지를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런 패턴으로 본다라면 우리 증권시장은 이미 이 년 전 유로존 재정위기 약자 이전에 이천오십에서 이천이백 포인트에 포진해 있는 매물도 굉장히 무겁거니와 최근에 이천 올라가면 머리 맞고 올라가는 머리 맞고를 열 몇 차례 반복을 했습니다. 정밀하게는 다섯 번 여섯 번 반복을 했죠. 그래서 터져버린 매물 압박이 무거운 겁니다. 이것이 가장 큰 악재 요인입니다. 아무리 매물이 많아도 상승 성장 모멘텀이 뚜렷하고 주포들이 대형주를 매수하면 올라갑니다. 근데 왜 외국인 투자가들이 대형주 시가총액 상위 주자를 걷어들이질 않고 있기 때문에 이천까지는 가요. 그러나 넘지를 못하는 겁니다. 수급 불안이 계속되는 겁니다. 그렇다라면은 자, 첫 번째 악재는 수급 불안이고, 그럼 두 번째 악재는 뭔가? 왜 외국인 투자가들이 우리 주식을 어, 사지는 않고 팔려고 어, 이 안달인가? 그걸 한번 더듬어 보자고요. 우리 미래 경제 흐름 패턴, 한국 경제 후의 미래 가치, 현재 시점 갖고 미래 펀더멘탈 기준으로 보면은 저평가고 미래 성장 동력 기대감 넘칩니다. 기관도 그걸 알고 있고 외국인도 그걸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선뜻 물량을 매수하지 못하는 이유, 특히나 세계 증시 다 날아가는데 우리 증시만 못, 못 가는 이유, 그것은 엔저 때문입니다. 수도 없이 강조해드리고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다시피 엔화같이 약세 기조가 어떤 경제 흐름의 구조적 패턴이 아니라 일본의 통화정책에 의한 인위적인 엔저 정책이기 때문에 그 폭가 그 이 장기간에 진행될 수 있는 파워를 가늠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그런 패턴에서 실질적으로 어 일본 기업하고 세계 시장에서 가격 경쟁력을 펼치고 있는 우리의 우량주, 블루칩, 옐로칩, 에, 그죠? 대형주, 중소형주 군단들이 많이 있는데 실질적인 수익 둔화, 성장 둔화, 실적 둔화의 징후가 뚜렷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 사실이죠. 엔화같이 약세 공격이 지속되고 진행되는 한 외국인 투자가들이 바라보는 한국 경제의 미래 가치는 불투명 그 자체란 얘기입니다. 지금 백 엔대 넘어서서 백일 엔대까지 치솟고 있죠. 그 패턴이 꺾이질 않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예, 이 우리나라의 수출 구도, 수출의 이 구조적 문제를 파악해 봤을 때 예, 일본 기업과의 세계에서의 가격 경쟁력이 둔화되는 것보다 더 큰 악재는 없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외국인 투자가들이 에, 한국 주식을 사기는커녕 계속 매도 우위 쪽으로 어, 이 진행시키고 있기 때문에 에, 우리 증시는 깝깝한 세계 증시랑 전혀 다른 디커플링 구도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것이다. 악성 매물이 첫째 이유고, 두 번째 이유는 일본발 악재가 두 번째 이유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세 번째 이유를 어, 총체적으로 말씀드린다라면은 중국 경기 제조업 지수가 좀 나쁘게 또 발표됐죠. 중국이 사실은 세계의 그 개도국을 먹여 살리는 국가라 해도 과언이 아니고, 자존심은 좀 상하지만 과거에는 일본의 그 에너지로 우리가 큰 혜택을 받지만 지금은 중국의 성장 동력에 또 혜택을 보고 있죠. 그 성장 동력의 혜택을 보고 있는 국가의 경기 흐름이 둔화된다라면은 당연히 우리 경기 흐름도 둔화될 수밖에 없는, 그죠? 어, 그런 분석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중국 구도 그렇고 또 하나 있다라면은 뭐 이 대북 리스크입니다. 그래서 지정학적 리스크인데 그거는 뭐 저는 크다고 보지는 않아요. 그래서 일시적인 충격파는 이어질 수 있겠지만 북한 문제가 우리가 디커플링 되는 주 핵심 요소다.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어차피 예, 북한도 뭐 김정은 체제 다독여야 될 구간이고 우리도 정권 바뀌어가지고 어, 그죠? 예, 뭐 같은 보수 정권이긴 합니다만은 그래서 이 내외적인 걸 다독일 때기 때문에 예, 어차피 대립구가 구도를 형성할 수 있는 정치적 이, 이 구도를 갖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개성공단이라는 또 하나의 그 예, 포인트점을 만들고 그걸 가지고 대화를 하니 안 하니 이제 서로 이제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대북 리스크는 그런 측면으로 본다라면 저는 뭐 크지 않다. 아, 그리고 언제든지 문을 열 수 있는 다른 나라의 그, 그 이 대립관계랑 우리나라는 틀리죠. 그래서 이 예, 북한 주민이나 우리나라 국민이나 똑같이 생각하는 것은 통일을 꼭 해야 된다는 것이 뼈에 사무쳐 있기 때문에 그냥 으르렁 으르렁 거리지만 결국 궁극적인 목적지 지향해야 될 바는 통일입니다. 그것을 익히 다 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정학적 리스크에서는 이 큰 흐름의 줄기가 바뀌거나 이런 이 핵심으로 작용하지는 저는 않는다라고 봅니다. 예, 그런 측면으로 본다라면은 이 세 가지 정도가 이제 우리 증시만 빌빌거릴 수밖에 없었던 어, 요소들입니다. 근데 대북 리스크나 이 어, 이런 요소들, 요소들은 그 이 어느 정도는 기간 조정과 어, 그 다음에 물량 소화 과정을 거치면서 어, 이 완화가 됩니다. 근데 수급 불균형은 절대로 완화가 안 되는 거예요. 예, 뭐 엔저? 엔고로 진행되면은 해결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이 중국의 경기 둔화 불안감, 부양책 펼치면 또 회복됩니다. 미국의 출구 전략, 그것도 당연히 해야 되는 구도. 돈 풀었으면 긴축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대규모로 충격파를 주고 긴축을 하냐 안 하냐가 관건이지, 어, 유연하게 그 다음에 서서히 슬로우 패턴으로 진행할 것 같이 예상이 되는데 큰 문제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문제는 뭘까요? 수급입니다. 수급 불균형.
그래서 이 수급 불균형을 깨기 위해서 말씀드렸던 뭐 일본 문제, 엔저 문제, 중국 경기 문제, 미국의 출구 전략 문제 등등이 선행해서 해결해야지 외국인이 발동 걸고 기관이 동조하고 해서 올라가는 건 맞지만 근본적으로는 수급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우리 증시는 현재 지쳐있는 패턴이다. 뭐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어찌됐건 수급 불균형보다 나쁜 악재는 없다. 음, 다만 이제 이 기간 조정이 이, 삼 년 정도 계속 박스권에서 갇혀있는 패턴이 진행되고 있는 끝자락 구간에 와 있기 때문에 어떤 모습으로든지 방향을 잡아나가리라 봅니다. 하락 쪽보다는 상승 쪽의 패턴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일단 높겠죠. 그것을 믿고 있고 그 에너지의 이 경제 구조를 우리는 믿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주포인 외국인이 팔고는 있지만 또 사자 우위를 좀 약하게 하고 있지만 한국 미래호의 구도를 긍정적으로 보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상방 랠리가 조만간에 탄력적으로 진행될 수 있다. 그것을 저울질하고 그 타이밍을 언제 잡을 것인가를 가늠하고 있는 구도가 우리 종합주가지수 코스피 지수의 실체가 아니겠는가 그렇게 봅니다. 그렇다면은 미래 구도가 불안하고 불안한, 불안정할 때가 주식 투자하거나 투자 마인드를 이, 이, 에, 확립하기가 어려운 거지, 미래가 긍정적으로 보이는데 그 시기가 이제 좀 그 난제이긴 합니다만은 미래가 긍정적으로 보이는데 뭐가 문제겠습니까? 문제될 것이 없겠죠. 그 사이에 박스권에서 매매의 특별한 전략을 구축하면 되는 겁니다. 그 특별한 전략이 개별주 단기 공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고수익을 꾸준히 이렇게 랠리를 안내해드리고 엄청난 수익을, 어, 뭐 다 수익이죠. 수익을 이렇게 창출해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죠? 개별주 군, 공, 군단들 공략의 포인트를 잡고 갔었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 흐름을 어, 금주 중으로도 또 똑같이 진행시킨다라면은 어, 투자 결과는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전략으로 우리 추천주를 내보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코스닥 네 개 하고요. 뭐 전부 테마입니다. 아, 그죠? 그래서 이 중국 시장 스마트폰이 엄청나게 그 스마트폰 회사의 이 규모가 커지고 있죠. 수요가, 내수 수요가 엄청납니다. 중국이. 그래서 관련된 수혜주. 그 다음에 박근혜 노믹스에서 어, 또 이 수혜주. 어, 그죠? 어, 그리고 뭐 자동차 부품 쪽에서 또 어, 수혜주. 대북경협 쪽으로도 한번 신경 써야 될 그 구도가 진행되고 있는 것. 어, 또 왜냐면은 뭐 문 닫았으니까, 어, 대화를 차단했으니까, 단절했으니까 조금이라도 액션 취하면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최악의 상황은 호재입니다, 사실. 왜? 팔 거 다 팔고 나올 악재 다 나온 다음에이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시도 안 먹혔던 호재가 먹힌다는 얘기예요. 그거를 우리는 개별주의 매수 타이밍으로 예리하게 노리고 들어가야 됩니다. 거꾸로 생각하셔야 되죠. 예, 언뜻 보면은 야, 저 관련된 기, 관련된 테마가 끝, 끝장난 것 같은데 사지 않아야 되겠다가 아니라 끝장났다는 얘기가 계속 진행돼서 팔 사람 다 팔았기 때문에 이제는 들어갈 때를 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경기의 선행 순환 흐름도 바로 거기에 포인트를 찾는 것 아닙니까? 예, 주식의 바닥 랠리도 그렇게 찾는 겁니다. 남들 다 무서워서 공포스러울 때가 바닥이에요. 그때부터 팔기 시작하는 게 아니라, 그 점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종목도 그렇고 시장 분석도 그렇고. 그래서 지금이 전 적기라고 봅니다. 다만 조심해야 되는 것은 확실하기 때문에 조심하면서 적기의 포인트를 찾아가자. 그 종목을 핵심주 네 개, 코스피 한 종목을 공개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어서 땡겨 가십시오. 반드시 절대 수익 종목만 공개합니다. 우리 추천주 이 번 코너고요. 추천주 에이에스 방송하고 어, 그리고 긴급 추천주 방송도 수시로 어, 장중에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주말 편히 쉬십시오. 고맙습니다.